그 유튜브에 다 있어요. 제가 한 얘기들이 사실 뭐 오늘 할 얘기가 뭐 별로 새로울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그래서 제가 간증 초청을 요즘 많이 받는데 교만스럽게도 많이 거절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또 어디는 가고 어디는 안 가면 또 안 간 곳에서 얼마나 상처를 받고 하실까 봐 대부분 거절을 하는데, 이 사랑의 교회 우리 김순옥 작가님이라고 우리 7인의 부활, 7인의 탈출, 언니는 살아있다, 뭐 펜트하우스 등등 대한민국의 대박 드라마를 다 집필하신 김순옥 작가님께서 저한테 전화가 오셔서, 김순옥 작가님 어딘가 계실 텐데 제 집사람도 배우거든요. 그래서 작가님의 부탁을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PD가 부탁했어도 거절하려고 그랬었는데 작가님이 부탁하셔서 어쩔 수 없이 <laughs> 제가 기쁜 마음으로 오늘 달려왔습니다. 저는 오늘 뭐 사실 간증이라기보다 제가 새롭게 하소서라는 CBS 기독교 방송을 진행하면서 만났던 많은 출연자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느꼈던 경험담들을 여러분과 좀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정말 처음으로 교회에 오신 분들도 계실 테고 또 이 교회에 오래 섬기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는 오늘 저의 간증의 제목을 붙인다면 그냥 Oh my God으로 한번 붙여봤습니다. Oh my God. 미국 사람들이 항상 놀랄 때마다 혹은 무슨 일이 생길 때마다 뭐 이슬람이 됐든 불교가 됐든 종교를 떠나서 맨날 외치는 소리가 Oh my God. 젊은이들은 줄여서 OMG라고 이제 하는데요. 이 Oh my God을 외칠 수 있는 이 기쁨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를 한번 여러분과 나눠보고 싶습니다. 시편이란 성경을 보니까 모든 장, 장, 장마다 시작을 할 때 오 하나님, 오 나의 하나님 하면서 다윗이 하나님께 엄청 원망하고, 지금 들으니까 그게 성경이고 참 은혜로운 말씀이지만 그때로 돌아보면 다윗이 엄청 하나님을 욕한 것이었거든요. 하나님, 이게 뭡니까 하나님? 나 이거 죽겠어요 하나님. 이걸 이제 좋게 표현한 말씀들이 시편의 곳곳에 있더라고요. 왜 다윗이 그토록 불안해하면서도 Oh my God을 외쳤는지 오늘 한번 여러분과 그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제가 오늘 여기 보이시나 모르겠는데요. 여기 인형이거든요. 화면에 보이죠? 이 작은 인형. 이거 제가 쿠팡에서 그저께 주문했습니다. 오늘 이거 나오려고. 이 인형의 이름이 뭐냐면 이게 Worry Dolls라고 써있죠? 걱정 인형이라는 겁니다. 걱정 인형. 이게 과테말라에 나오는 전래 동화에 어떤 아이가 매일 걱정을 하는 거예요. 할머니 품에 안겨서 자는 어떤 아이가, 할머니 나 이제 내일 학교 가면 나 시험을 봐야 되는데 공부를 안 해서 어떡하지? 괜찮아, 걱정하지 마 하면서 할머니가 매일 손녀를 다독거리면서 잠을 재웠다는 거죠. 근데 또 이제 하루는 이 손녀가, 할머니 나 내일 또 학교 가면 나 괴롭히는 친구가 있어, 어떡하지? 하도 이 손녀가 걱정을 많이 하니까 할머니가 매일 잠을 재우다가 안 되겠다, 이제 인형을 하나 만드신 거예요. 손수 인형을 만드셔서 그 인형의 이름을 걱정 인형이라고. 앞으로 네가 자기 전에 걱정이 드는 생각이 있다면 이 인형에게 모두 다 얘기해. 여기다 다 얘기하고 너는 잠을 푹 자면 너가 가지고 있는 걱정을 이 인형이 다 빨아들여. 그래서 너의 걱정은 얘가 대신해줘. 아, 정말? 그래서 그 소녀가 매일 밤 이 할머니가 만들어준 인형에다가 모든 걱정과 푸념을 털어놨다는 것이에요. 그랬더니 정말 이 인형이 걱정을 다 대신해준다고 생각하니까 이 아이가 다리 쭉 뻗고 나는 이제 내일 아무 걱정이 없다라고 매일 밤 편안하게 잠을 들었다는 과테말라의 전래 동화를 제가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걱정 인형을 보고 메리츠 화재라는 데서 아싸 저걸 갖다 써야지 해서 얼마 전에 CF로 많이 보셨죠? 걱정은 내게 맡기세요 하면서 인형들이 막 춤을 추면 아, 메리츠 화재. 제가 그 광고를 보면서 야, 광고 정말 잘 만들었다. 맞거든요. 무슨 무슨 화재, 뭐 삼성화재, 현대해상, 이 모든 우리가 들고 있는 모든 보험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보험을 왜 들죠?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미래에 대한 사고, 내일 있을지 모르는 무언가의 두려움, 내가 혹시 사고를 났을 때, 내가 늙어서 아플 때, 내 아이가 어떻게 됐을 때, 내가 이 띵이 없을 때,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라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본 습성인 걱정과 두려움을 모든 보험회사들이 카피 문구로 버스 전광판에 곳곳에 갖다 붙이면서 이 걱정 인형처럼 걱정은 우리 회사에 맡기세요. 저희가 다 이거 여러분이 매달 이거 넣으시면 저희가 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라고 모든 보험회사들이 계속 광고를 찍으면서 실제로는 돈을 엄청 벌어가고 있잖아요. 보험회사 혹시 광고 보험회사에 계신 분들이 뭐 계실 수도 있겠으나 전 세계 보험회사는 절대 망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본 습성인 두려움과 걱정을 담보로 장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절대 망할 수 없는 최고 노다지 사업은 바로 보험입니다. 여기 뭐 보험 설계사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제 말이 일리가 있지 않습니까? 다 걱정하잖아요. 내가 병원에 갔을 때 암에 걸리면 어떡하지? 뭐 걱정이 한두 가지겠습니까? 저희 장모님은 이제 요즘 그런 걱정이에요. 가을만 되면 김장 몇 포기 해야 되나? 이제 옆집도 줘야 되고. 그래서 제가 장모님을 볼 때마다 무슨 생각이 드냐면 우리 장모님이 매일 잠이 안 온다 그러시는데 잠이 안 와서 쓸데없는 걱정을 하는 걸까? 쓸데없는 걱정을 많이 해서 잠이 안 오는 걸까? 이게 아직도 제가 지금 답을 모르겠어요. 하여튼 두 가지 다겠죠. 뭐 하여튼 뭐 계속 걱정들을 하시니까. 그런데 이 성경의 하나님께서 나한테 그 걱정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걱정 인형에게 털어놓듯이 모든 걱정을 여기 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들 아는 말씀인데 빌립보서 4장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 니네가 구하는 그것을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털어놔라. 그렇게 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지키시리라.
아싸, 아싸. 그런데 여러분, 말이 쉽지 되나요? 또 뭐 여러분 다 아시는 마태복음 6장 25절 말씀부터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공중에 나는 새를 봐라. 쟤네를 뭐 누가 먹였니? 근데 잘 날고 있지. 너희가 염려한즉 너희 키를 한 자라도 더 자랄 수 있게 할 수 있느냐? 마태복음, 누가복음 곳곳에서. 혹시 요즘 핸드폰으로 성경을 보시는 분들 이렇게 돋보기 마크에다 제 말이 맞나 틀리나 한번 염려하지만 딱 쳐보세요. 그럼 염려하지가 들어가는 말씀이 쭉 나옵니다. 근데 곳곳에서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염려하지 말라고. 너희가 염려한다고 상황이 달라지지 않는다는 뜻이죠. 저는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저희 아버님이 미국의 가난한 개척교회 목사 아들로 자랐습니다. 저는 아직도 미스테리인 것이 개척교회는 언제까지가 개척교회인지. 우리 아버지가 한 20년, 30년을 교회하셨는데 은퇴하실 때까지 개척교회 목사라고 불러서 저는 도대체 보통 가게도 신장개업은 보통 한 6개월이면 신장개업 마크를 띄는데 이 교회는 교인이 없으면 30년을 교회를 해도 개척교회 목사가 돼요. 참 불쌍하죠. 방송하는 사람들은 시청률이나 조회수로 평가를 받고 이 교회 목사님들은 성도수로 평가를 받기 때문에 성도수가 많지 않으면 영원한 개척교회 목사로. 그래서 저는 가난한 개척교회 목사 아들로 자라면서 전 아버지의 삶을 지켜보았어요. 근데 제가 새롭게 하소 아까 출연자들 말씀을 드렸죠. 많은 선교사님들, 많은 아프리카 뭐 이름 모를 섬 나라에서 목숨을 걸고 그 나라에 하나님의 복음을 심겠다고 나가서 사역을 하는 많은 사역자들이 저희 방송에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버지를 포함해서요. 저희 아버지도 미국에서 목회를 하셨습니다. 여기 지금 저 뒤에 보시면 여기 뒤에 부목사님들 쭉 서 있어요. 젊은 부목사님들. 이분들까지 다 포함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하겠다고 목숨을 바치고 내 생명을 바쳤는데, 그렇다면 당신들의 사역은 당신들의 결정에 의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고 치고, 정작 그들의 자녀들은, 그들의 아내들은 아무도 본인들의 선택에 상관없이 그냥 어느 날 눈 떠보니까 아빠 따라 아프리카에, 아버지 따라 아시아 어디 이름 모를 섬에, 저는 아버지 따라 미국의 어느 가난한 그놈의 개척교회에 저 와서 매주 주모 만들고 매주 운전해주고 매주 뭐 엄청 많이 했어요. 제가 시간이 없어 빨리 해야 됩니다. 제가 아주 제 원래 간증이 1시간짜리인데 오늘 25분으로 줄이라 그래서 제가 지금 많이 편집을 하고 있거든요. 이 많은 출연자들이 출연을 했는데 모두 다 하나같이 하는 말씀이 내 자녀에게 너무 미안하다. 내가 다른 아이들 하는 그런 좋은 교육을 시키지 못했고, 좋은 환경 속에서 먹이지 못했고, 좋은 옷 입히지 못했고, 유명한 브랜드 신발 한번 신기지 못해서 늘 미안했다. 그래서 막 눈물을 흘리세요. 사모님들도 눈물을 흘리세요. 그래서 저는 뭐가 제일 궁금했냐 하면, 그래서 그렇게 목숨 걸고 사역해서 했는데 뭐 얼마나 부흥됐나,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거보다 그 당신들께서 소홀하면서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소홀했던, 내가 돌보지 못했던 저와 같은 당신들의 자녀들은 어떻게 컸나가 저는 제일 궁금했어요. 당신들의 사역은 당신들의 선택이었으니까. 그런데 놀라운 것이 한 번도 대치동 학원을 보내지 않았고, 한 번도 1등 강사를 보내지 않았고, 1등 강사, 1타 강사에게 교육을 받지 않았는데 목적지에 가 있다라는 거예요. 목적지가 어디냐? 그래서 목사님, 뭐 선교사님, 그때 아까 간증 중에 나왔던 그 아들, 그 딸, 매일 울었던 그 딸들 어떻게 됐어요 지금? 이렇게 제가 사적으로 물으면, 아, 지금 미국 프린스턴 대학 나와서 어디서 무슨 회사 다니고, 에? 또 딸은 어떻게 됐어요? 아, 지금 어디서 무슨 대학 교수로 있습니다. 에? 제가 나오는 사람마다 물어봤어요. 어떻게 그게 됐죠? 어디 어디 기업에 다니고 있습니다. 어디 가서 지금 목사님이 되었습니다. 어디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과정은 우리가 생각하는 과정, 여기 다 대부분 이제 어머님들이시고 주부님들이 많으시니까 우리나라 어머님들 아시잖아요. 아무리 이렇게 믿음이다, 뭐 하나님께 두려워하지 말라 해도 교육에선 두렵잖아요. 솔직히 내가 백날 얘기해도 안 돼. 이건 고질병이라서 안 돼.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교육 앞에서는 아무 얘기도 안 돼. 제가 대치동을 지날 때마다 대치동에 있는 교회들 앞에 써 있는 수능 특별 새벽 기도회를 볼 때마다 왜 수능을 앞두고 새벽 기도회를 40일 동안 해야 되는지 아직도 이해가 되지 않는 1인으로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우리 아들 대학 보내, 이게 뭐 믿음이고 교회고 나발이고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이 교육 앞에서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위험한 발언 한번 해볼까요? 아무리 용서 용서 막 용서 그래요. 나를 때렸던 우리 돌아가신 아버지를 용서합니다 해도 솔직히 정치인들 이름 얘기하잖아요. 바로 바뀌어. 누굴 용서하라고요? 왜? 매일 뉴스에 나오거든. 돌아가신 아버지는 안 보니까 용서가 되는데 뉴스만 틀면 나오는 정치인은 용서가 안 돼. 뭐라고? 이 사람은 용서하라고요? 됐어요. 나 그럼 교회 안 나가요. 이렇게 될걸요 아마? 이게 안 되잖아요. 교육 앞에서도 교육이란 단어 앞에서만 되면 우리 엄마들은 믿음이고 뭐가 <laughs> 없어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런 말씀을 이런 것까지 쿠팡에서 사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새롭게 하소에 출연했던 최영광 교수님이라는 미국의 유명한 노스웨스턴 그 병원에서 외과 의사로 계신 교수님이 출연하셨는데, 그분은 지금 매일 밤 병실을 돌면서 환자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 기도를 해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분의 간증을 들어보니까 어릴 때부터 공부를 잘했대요. 뭐 특별히 뭐 학원을 많이 다닌 것도 아닌데 공부가 참 재밌고 쉬웠고 특별히 수학이 재밌었대요. 정말 이해가 안 되잖아요. 저는 수학을 포기했던 사람으로서 수학이 재밌다는 걸 상상도 해볼 수가 없고 어떻게 재밌는지 이해가 되질 않아요. 아무튼 근데 재밌었대잖아요. 그러니까 저와는 다른 길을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최영광이란 어린이가 노스웨스트라는 병원에서 먼 훗날 환자를 한 명씩 한 명씩 만나면서 축복 기도를 해줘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공부를 잘하게 하셔서 명문대를 보내셨고 미국 유학을 보내셔서 그 병원으로 보내셨다는 것이었고, 그 외에 다른, 제가 이제 50이 넘어서 50대 중반이 돼 보니까 제 초, 중고 동창들이 지금 어디서 어떻게 먹고 사나를 다 봐버렸잖아요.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제가 봤더니 이 살고 있는 생활이 제가 어린 시절에 그 성적순 어느 대학을 갔나 어떻게 됐나로 살고 있지 않더라고요. 그렇죠? 여러분도 그렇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불안한 것은 다른 애들도 다 뛰니까, 다른 애들도 다 명문대를 향해서 뛰니까 우리 애 그냥 저렇게 집에 냅둬도 되나? 제 방에서 유튜브만 보고 있는데, 너도 학원 가 이 새끼야, 빨리 가 이 새끼야, 컴퓨터 게임 좀 그만하고 이 새끼야. 이렇게 우리 아이들을 똑같이 뛰라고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제가 여기 곳곳에 성경에 있는 말씀처럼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 너희의 자녀 또 혹은 너희의 삶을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시고 네가 두려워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걱정 인형과 같은 이 하나님께, 이 복음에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로 아뢰면 너희 아이들 대학에 간다가 아니라 너희의 마음에 평강을 주겠다고 하셨어요. 평강을. 뭐냐? 어떡하지, 어떡하지? 저놈의 새끼 어떡하지? 저 우리 남편 어떡하지? 내가 암에 걸리면 어떡하지? 이 모든 걱정과 두려움이 편안함으로 바뀐다는 것이에요. 두려워할 것이 없다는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있나요? 저는 솔직히 딸이 셋입니다. 딸이 셋이에요. 저는 원래 딸을 좋아해요. 오늘도 저렇게 전 여성분들이 많아서 참 좋아요. 저는 남자들을 싫어합니다. 진짜. 곳곳에 계신 집사님들, 장로님들 죄송한데 저 장로님들도 싫어해요. 저 여집사님들하고 잘 맞아요. 저는 부부 동반으로 모임에 가면 제 남편은 지극히 남성적이에요. 제 남편은, 제 부인은 <laughs> 제가 왜 그러냐면 늘 제 아내 보고 남편 같은 부인, 그리고 저는 부인 같은 남편. 항상 그래서 부부 동반으로 어딜 가도 저는 늘 부인들하고만 얘기해요. 남자들하고는 맞질 않아. 특히 한국 남자들하고는 참 맞질 않아요. 근데 제 부인은, 제 아내는 자기 남자들하고 잘 맞대요. 여자들이 답답하대. 난 한국 남자들이 답답하거든. 예전부터 제가 작곡을 할 때 노래를 만들면 전 남자들한테 안 들려줘요. 왠 줄 아세요? 남자는 1분을 못 참아요. 음악을 들려주면 이렇게 딱 듣고, 아, 여기가 좋은 것 같다, 뭐 혹은 안 좋다 해야 되는데 1분 안에 딴짓을 해. 야, 뭐 문자를 보든가 뭐 시계를 보든가. 야, 그래서 말이야, 이따 뭐 먹을래? 그래 놓고 듣지도 않고, 아, 야, 거기 별론데? 집중을 안 해, 이놈 새끼들은. 근데 여성들에게 음악을 들려주면 딱 듣고, 어느 부분 그 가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딱 들어줘.
김순옥 작가님 어디 계시면 드라마도 마찬가지잖아. 남자들은 뭐 이렇게 쫙 대사를 하면 그 대사를 듣질 않아. 어릴 때부터 부시고 쏘고 막 탁 주고 뭐 이러지 않으면 뭔가 이렇게 다 카메라가 쫙 다가가는 걸 그 꼴을 못 기다려. 남자들은 원래 태생적으로. 아들 엄마들 아시잖아요. 제가 애들 데리고 키즈 카페 가면 아들 엄마는 저 목소리만 들어도 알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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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하지 마. 이건 아들 엄마고, 딸 엄마는 그냥 이리 와, 예선아 일로 와, 뭐 하지 마, 그거 안 돼. 이러면 이제 딸 엄마고, 그죠? 그래서 제가 여자들하고 잘 맞거든요. 그래서 미국의 조셉 F. 몬타규라는 박사님께서 신경성 위장 장애라는 책을 쓰셨거든요. 거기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위궤양의 원인은 음식물이 아니다. 그것은 인간의 마음을 좀먹는 걱정이 원인이다. 또 WC 알바레트 박사라는 분은 어떤 말씀을 하셨냐? 궤양은 종종 감정적 긴장의 크기에 따라 일어나기도 하고 가라앉기도 한다. 실제로 미국의 아이오와와 플로리다와 아리조나에 있는 메이오 클리닉이라는 유명한 이 위장장애만 전문으로 하는 병원이 있습니다. 거기서 설문조사를 했더니 이 위장장애, 각종 당뇨와 이 병의 원인을 검사했더니 실제로 음식 습관이나 생활 습관이 아니더라. 모두 어디서 왔느냐? 불안, 초조, 걱정, 두려움, 어떡하지, 어떡하지? 여기서 원인이 왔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에드워드 포돌스키 박사라는 분은 어떤 책을 쓰셨냐면 걱정이 없으면 병이 사라진다라는 책을 쓰시면서 걱정은 많은 신체 기관을 상하게 한다. 걱정은 심장에 영향을 미치고 고혈압을 일으키고 류마티즘을 유발시킨다. 위를 상하게 하고 감기에 걸리게 하고 심지어 당뇨병을 악화시키기도 한다. 그는 심장병, 위궤양, 당뇨병 등 수많은 병의 증상은 모두 걱정으로 인해 생긴 병이라고 책에 적으셨습니다. 보세요. 저는 주변의 많은 동료들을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 이별로 너무 많이 떠나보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워요. 또 저는 뭐 여러 가지 보도를 볼 때마다 어떤 가장이 스스로 생을 마감하고, 여러분 보도를 통해서 아셨겠지만 어떤 가장이 아내와 9살 먹은 딸을 차에 태우고 그 차 자체로 그냥 바다에 뛰어든 그런 뉴스도 우리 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스스로 생을 마감한 들의 공통점은 무엇이었느냐? 아직 벌어지지 않은 일, 내가 회사가 망했기 때문에 나는 이제 거리에 나앉게 될 것이고 우리 집도 넘어갈 것이고 우리 딸은 천덕꾸러기가 될 것이고 나는 아마 구속될지도 모르고 뭐 우리 아내는 어디선가 접시를 딱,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이야 라고 생각을 했고, 제 주변 동료들 중에도 뭐 어떤 분은 나의 이런 사실이 세상에 알려지면 나는 엄청, 내 가족은 엄청 고통을 받을 것이야 라고 미리 생각을 하고 내가 살면서 배웠던 나의 지식으로 내가 이렇게 되면 아마 정말 창피할 것이고 난 거리로 가서 오갈 데가 없을 것이고 이런 망상을, 이런 피해의식을 갖다 결국 스스로 생을 마감한 사람들이 너무 많았다는 것이죠. 실제로 아까 얘기했던 메이오 클리닉에서 설문조사 끝에 전염병으로 죽은 사람보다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람이 훨씬 많았다는 것이에요. 이처럼 수많은 걱정과 두려움과 근심 걱정들이 우리의 생을 마감시키고 우리를 두렵게 만들고, 건물이 있어야 행복할 것 같고 돈이 많으면 노후에 아무 걱정이 없을 것 같고 아무런 걱정 없이 살 것 같아서 자꾸 내 집, 내 집, 내가 건물을 사야 돼, 돈을 모아야 돼, 어떻게 하면, 그리고 나는 못했으니까 내 자식 너만큼은 명문대 가서 카카오나 네이버나 쿠팡에 취직해야 돼, 삼성에 가야 돼 라고 우리 자식을 그렇게 강압적으로 떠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그토록 자식에게 원하는 곳에 도달한 사람들은 과연 그럼 다 행복하게 이런 걱정 근심 없이, 아무런 걱정 근심 없이 살고 있었느냐는 것을 여러분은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이 평안함, 침대 광고의 카피 문구처럼 흔들리지 않는 평안함, 이건 에이스 침대가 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삶의 진리라는 것입니다. 몸에 김치를 몇 포기 할 것인가? 이런 걱정은 하셔도 되고, 내 아이의 두려움, 내 아이의 미래에 대한 두려움, 내 노후에 대한 두려움, 내 살면서 겪게 되는 하루하루의 두려움을 이제는 걱정 인형이 아닌 하나님의 복음을 여러분 마음속에 매일 드시면서 영혼의 육을, 영과 육이 강건해지면 얼마나 편합니까? 저는 이게 하나님이 주신 제일 최고 행복인 것 같아요. 우리 딸 셋 학원 안 보내거든요. 맨날 물어봐요. 애들 뭐 유학 보내실 거예요? 뭐 시키실 거예요? 제 답은 뭔지 아세요? 제 아내와 저의 답은? 잘 모르겠어요. 우리 딸을 보내실 이가 결정하실 일이거든요. 내 딸을 보내신 이가 어딘가에 목표를 두고 그 아이들을 보내실 건데, 그것이 공부를 해야 가는 곳이면 공부를 시키실 것이고, 굳이 공부를 하지 않아도 혹은 뭐 운동을 잘해서 춤을 잘 춰서 혹은 뭔가 영상을 잘 만들어서 게임을 잘해서 무언가 잘해서 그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 자녀들을 그곳에 보내실 거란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너무 좋지 않아요? 우리 애가 어디 갈지 걱정 안 해도 된다는 이런 공짜 보험을 주셨는데 안 믿고 배겨요? 아니 이렇게 좋은 보험이 어디 있어요? 월 납입금도 없어요, 여러분. 그리고 계약할 때 뭐 형광펜으로 쓴 거에 사인하세요 하면서 이만큼 주잖아요. 그거 쓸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 얼마나 좋아요. 저 이렇게 행복한 마음으로 돌아가겠습니다. 11시 6분에 5분에 맞춰야 되는데 1분 오버됐습니다. 계속 이어지는 전도사님 말씀을 드리면서 걱정 없는 삶, 두려움 없는 삶에서